안녕하십니까. 정미일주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정미일주를 보면은 기미가 어쩐가요? 기미나 징조. 저는 이제 기미와 징조를 주로 본다고 그랬죠. 징조, 그 다음에 배우자, 이런 걸 봐요. 음양의 마음가짐, 그리고 음양이나 오행에 대한 어떤 그걸 느껴서 이런 걸 이제 같이 보는데, 신사는 제가 잘 이렇게 설명을 안 하죠. 근데 이제 토는 신사를 좀 알아야 돼요. 이게 이제 화개죠, 화개. 화개는 그 뭐 임금의 뭐 행차할 때 쓰는 어떤 그 지붕 뭐 덮개라고 그래요. 굉장히 화려한 거잖아요. 근데 이 화개가 있으면 공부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그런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, 이 병화는 이 기세로 산다고 그랬잖아요. 기세로. 근데 이 정화는 이 생으로 살아요. 생. 생을 뭐냐면 인성. 인성으로 살아요. 보통 우리가 인성을 갑목이라고 그러잖아요. 정화, 인성, 십간론에서. 그래서 뭐 이렇게 정화가 갑목을 가지고 있으면 목화 통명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머리가 좋고 어떤 학문에 능하고 학문을 좋아하고 이런다고 해요. 그래서 이 확인하는 어떤 신사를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해드린 거예요. 이게 미토는 이런 어떤 화개성을 가지고 있다. 이런 게. 자, 이제 보면은 이게 음화예요. 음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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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화인데, 그리고 요 밑에도 이제 화의 기운이 강하죠. 4, 5, 2 해가지고 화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. 지금 마지막 화가 가득 찬 때죠. 이때가 양력으로 7월 정도, 우리가 복날이 있는 날이에요. 복날. 복날은 얼마나 덥습니까? 이게 태양빛이 내리쬐 가지고 이 대지에 가득 차 가지고 이 복사열까지 플러스된 그 계절이기 때문에 굉장히 열기가 강해요. 그래서 이 정미를 염상의 모습이라 그래요. 염상, 불이 막 이렇게 겹쳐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정화를 먼저 좀 이제 볼 필요가 있어요. 정화는 그 우리 이제 조상의 어떤 역사적으로 어떤 물상을 볼 때, 이런 그 별빛, 뭐 달, 막 이렇게 보잖아요. 막 뭐 촛불, 그 뭐 호롱불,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계속 봐왔어요. 이때. 그런데 이제 현대에서는 이게 이제 땅 속에 이제 뭔가 있다는 걸 알죠? 이거 맨틀, 땅 속의 열기예요. 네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밤에, 예? 밤에 이제 생명을 키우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정화의 어떤 그 요소들이. 그래서 이 정화는 생명을 키운다. 예? 생명을 키우는 데는 적당한 어떤 그 열과 빛이 있어야 되잖아요. 보통 이제 열이라고 하죠. 열이, 온기가 있어야 돼요. 온기. 어떤 온기냐면, 우리가 이제 엄마의 품을 이렇게 품 안에 딱 앉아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있잖아요. 그런 거예요. 이렇게 온기가 있는 거예요. 이럴 때 생명력이 이제 탄생하는 거예요. 우리가 그 애들 보면 잠자고 있나면 막 쑥쑥 키가 자란다고 그러잖아요. 그런 거예요. 아침에 딱 일어나면 또 막 생명들이 막 탄생돼 있어요. 이게 정화의 어떤 힘이에요. 이것을 병화가 키운 거예요. 키우는 거예요. 그래서 정화는 아버지적인 의미가 있고 병화는 어머니적인 역할이 있는 거예요. 이게. 예. 이제 이런 게 이 정미의 그 이제 그 성정이에요. 성정이고. 자, 그러면 이제 좀 더 이제 들어가 볼게요. 이게 이제 이 미가 그 식신이죠. 그리고 대, 식신과 대는 제가 이야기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앞에 그 동영상 있으면 이제 참조하시고, 이게 굉장히 이제 고집 있게 보이죠. 고집 있게 보이고, 그 다음에 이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? 정을기 이렇게 있죠. 정을기, 이렇게 비견, 그 다음에 편인, 그 다음에 식신.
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간다. 이제 이걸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정미일주는 과연 어떻게 사는가, 이제 그게 이제 참 중요하잖아요. 이제 제가 정미일주예요. 정미일주이기 때문에 좀 정미일주에 대해서 조금 느낌은 더 강하죠. 보통 정미일주는 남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정적이에요. 가정적이고 또 굉장히 좀 성실해요. 가정적이고 좀 착하고 그래요. 집 밖에서는, 이 밖에서는 굉장히 리더적인 개념이 강해요. 뭐에 휘둘리고 그러지 않아요. 친구가 어친다고 해가지고 하고 막 이러지 않아요. 자기가 리더하고 한번 했지, 이렇게 딱 끊을 때는 끊고 이런 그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집에 들어오면 굉장히 가정적이고 처복이 있어요. 처복이. 그래서 데릴사위적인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. 처가의 일을 많이 돌봐요. 처복이 있고 이런 거예요. 집에 들어오면 굉장히 가정적이다. 그리고 여자는 좀 틀려요. 여자는 고집이 강하죠. 남자도 고집이 강하지만 고집이 강하고 자꾸 이 가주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배우자도 그 교체 능력이 강해요. 교체. 일지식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좀 그런 게 강하더라고요. 이게 보면. 참 이게 그러다 보면 외롭고 고독하고 그러잖아요. 이게. 근데 남자나 여자나 성적인 어떤 그게 이제 굉장히 강하다고 그랬잖아요. 강한데 또 만약에 이런 그 상대성이 없으면, 상대방이 없으면 그냥 이 여자분도 열려같이 살아요. 남자도 마찬가지겠죠. 남자도. 그냥 이게 참 이게 정미일주의 남자와 여자의 어떤 그 특성이에요. 이게.
그리고 직업적인 것도 굉장히 다양해요. 이 다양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이 양인이기 때문에 의료 쪽, 생명을 다루는 어떤 그런 쪽도 많고, 이게 미 때문에 식당 이런 것도 있고, 위생업 이런 쪽도 많이 있더라고요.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정미일주가 여기가 이제 다 화예요. 뭐 4, 5, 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모텔 경영을 하더라고요. 모텔 경영. 모텔. 이게 이것도 위생업이죠. 위생업 직업이에요. 이게 물이 좀, 모텔도 물을 많이 쓰는 데죠. 그리고 수산업도 있더라고요. 수산업. 이게 그 미토는 그 직업을 보면 물을 위생업, 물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위생업이죠. 위생업. 식당 같은 거, 뭐 그런 그 하는데 물이 많은 게 아니고 조금의 물이 필요한 거. 목욕탕 하는 사람 없어요. 목욕탕. 목욕탕. 이건 좀 물이 많은가요? 이게 없더라고요. 이게 적당한 어떤 물량. 이게 좀 그런 걸 발견했어요. 이게 아까 전에 이제 선인장 얘기했지만 그런 그와 연관이 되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고시라든지 이런 어떤 쪽으로 관심 있는 분도 있고, 정미일주가 금기가 강하면 금기도 인신사해로 강하면 군인 하신 분도 있고, 또 검판사, 검찰 이런 쪽으로도 관심이 있고, 또 정미일주가 재로 식신생재로 하면 사업하신 분도 있는데, 정미일주는 사업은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예. 돈을 벌더라도 한 번은 꼭 파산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이게 제가 이제 사주를 제가 가지고 있는 정미일주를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여자분들은 혼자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이게 참 이게 특이하더라고요. 여자분들은 거의 혼자 사셔요. 배우자 복이 좀 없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미토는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죠. 복사열 플러스 화기를 강하니까 굉장히 화기가 강하다. 그리고 이 미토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자면, 진짜 음양의, 음양 오행, 그 다음에 오행이죠. 오행은 목, 화, 토, 금, 수잖아요. 원래 목화, 금수예요. 우리 사계절은 그러잖아요. 근데 이 토가 진짜 이 토는 미토예요. 이게 미토 다음에 그 다음에 신유술 가을로 가잖아요. 금기운으로 가요. 그래서 진짜 오행에 말하는 토는 미토다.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그러면 정미일주를 한마디로 정의를 내려야겠죠? 정미일주는 제가 생각에는 끈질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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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질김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